어, 만나러가요 영상 본 적 있나요? 만나러가요? <laughs> 만나러가요. 그 되게 funny story. So 만나러 가요가 뭔지 몰랐어요. 그 채널이 뭔지 몰랐는데 제가 유버튼이랑 같이 일했을 때 그쪽에서 만나러가요 되게 싫어하더라고. 아, 그 뭐 특허 문제겠죠. 어, copyright 영상을 <laughs> 가져가서 이제 사업적으로 쓰니까 그, 그 마음 이해해요. <laughs> 근데 그렇게 하다가 제가 만나러가요 알게 됐습니다. 근데 제가 뭐, 뭐 신고하지 말라 그랬어. 왜냐하면 팬인데, 어? 팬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뭐 왜 신고해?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어. 만나러가요. 계속 하세요. It's cool. 아, 그리고 웃겨요. 재밌어요. <laughs> 어, 골 때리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. 네, 정말 즐거웠습니다. 이제 인사하겠습니다. 오케이, signing off. rokseal 알라딘이었습니다. Good night. Peace.